법구경 제25장 비구품. 스스로의 눈을 자제하는 것은 옳은 일이다. 귀, 코를 자제하는 것, 그리고 혀를 스스로 자제하는 것은 옳은 일이다. 행동을 스스로 자제하고 말을 자제하는 것, 그리고 의식을 자제하는 모든 것에서 스스로 자제하는 것은 옳은 일이다. 이러한 모든 것을 자제하는 수행자는 모든 번뇌에서 해탈한다. 손과 발을 조심하여 지키고 말을 조심하고 지키며 모든 것을 지키는 것은 최고의 일이다. 마음 깊이 기뻐하고 안정된 마음으로 고독한 삶을 즐기는 사람을 진정한 수행자라 할 수 있다. 말을 조심하여 현명하게 말하고 결코 경박하지 않은 수행자가 진리의 설법을 한다면 그의 말은 꿀처럼 달콤하다. 스스로 교리를 즐거운 낙원으로 여기며 기뻐하고 항상 교리에 대하여 사색하고 교리를 따르는 수행자는 결코 옳은 수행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는다. 스스로 얻은 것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 또한 타인이 얻은 것을 부러워해서는 안 된다. 남을 부러워하는 수행자는 정신의 안정을 얻을 수 없다. 설령 자신이 얻은 것이 적더라도 수행자는 그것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 모든 신들은 맑은 삶을 살며 게으르지 않은 사람을 칭찬한다. 정신과 육체 속에 이것은 자신이다라는 생각을 갖지 않고 이 정신과 육체의 소멸에 대해서도 번뇌하지 않은 사람을 수행자라 할 수 있다. 부처의 가르침을 기뻐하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생활하는 수행자는 고요의 길, 모든 욕망을 끊어버리는 더 없는 행복을 얻을 것이다. 수행자여, 배를 비우거라. 배를 비우면 빨리 달릴 것이다. 그와 마찬가지로 탐욕과 분노를 끊어버리고 정신적 자유의 경지를 향해 서둘러야 한다. 욕망에서 비롯되는 탐욕, 분노, 게으름, 교만, 의혹, 이 다섯 가지 번뇌를 끊어라. 의식에 집착하는 것, 무의식에 집착하는 것, 교만, 경박함, 맹목적 본능의 다섯 가지 속박에서 벗어나라. 그리고 확신, 근면, 반성, 정숙, 지혜의 다섯 가지 힘을 실현시켜라.
탐욕, 게으름, 우매함, 거만, 편견, 이 다섯 가지 집착을 초월한 수행자는 거친 물결을 건넌 사람이라 할 수 있다. 수행자여, 진심으로 반성하라. 결코 게으름을 피워서는 안 된다. 결코 마음에 욕정을 품어서는 안 된다. 지옥에 떨어져 뜨거운 쇳덩이를 삼켜서는 안 된다. 그리고 그 불에 타며 괴로운 비명을 지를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지혜가 없는 자는 정신적 고요가 없다. 또한 정신적 고요가 없는 자에게 지혜는 없다. 만약 누군가가 정신적 고요와 지혜를 모두 갖추고 있다면 그는 이미 정신적 자유에 가까이 온 것이다. 아무도 없는 빈집에 들어가 마음을 정숙하게 한 수행자가 공정한 태도로 모든 것의 진상을 바라본다면 그는 인간을 초월한 행복을 누릴 수 있다. 육신이 어떻게 나고 어떻게 사라지는지 완벽하게 이해한 사람은 행복과 기쁨을 얻게 된다. 그는 진정한 불멸을 체험한 것이다. 이것은 현명한 수행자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다. 모든 감각을 조심하여 지키고 스스로 만족할 줄 알아야 하며 승단의 계율을 스스로 지키며 맑은 삶을 살면서 결코 게으르지 않은 선한 친구와 사귀어라. 자비를 베풀고 의무를 다하라. 그러면 기쁨이 넘치고 괴로움은 종식될 것이다. 바시카풀이 시든 꽃잎을 흔들어 떨어뜨리듯이 수행자도 이와 마찬가지로 탐욕과 분노를 버려라. 조용히 행동하고 조용히 말하고 정숙하고 통일된 정신, 지상의 모든 향락을 버린 수행자는 안식을 얻은 사람이라 할 수 있다. 스스로 자신을 채찍질하여 스스로를 일깨우라. 스스로를 지키고 삼가며 반성할 줄 아는 사람은 항상 행복하게 살 것이다. 자기는 자신의 주인이고 스스로 의지할 곳이다. 그러므로 상인들이 착한 말을 조련하듯이 자기 자신을 잘 조련하라. 기뻐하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수행자는 평온한 땅에 이르러 욕정이 없는 더 없는 행복을 누릴 것이다.
비록 나이 어린 수행자라 하더라도 부처의 가르침에 전념한다면 그는 마치 구름을 벗어난 달처럼 이 세상을 비출 것이다. 법구경 제25장 비구품 탁발승의 장이었습니다.